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식품 대리점을 운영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대형 냉장고에 들어갔는데 실수로 인해서 냉장고문이 닫혀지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문을 열려고 해도 열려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얼어 죽나 보다 생각한 순간에 갑자기 핸드폰 생각이 났어요. 아, 핸드폰. 그래서 급하게 119에 전화를 했습니다. 119에 있는 소방관이 전화를 받긴 받았는데 사람 살려주세요 말이 들릴 듯 말 듯 너댓 번 이렇게 울리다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긴급한 일이 발생했나 보다 생각하고 전화 발신지를 찾아가 봤는데 사람이 죽을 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혹시 냉장고에 있지 않는가 하고 냉장고 문을 열었더니 거의 얼어 죽을 위기에 있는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많은 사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 살린 것은 바로 핸드폰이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위기와 고난이 있을 때 이렇게 핸드폰처럼 돕는 손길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 핸드폰이 뭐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핸드폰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분은 이 세상의 핸드폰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핸드폰이 좋은 것을 세 가지로 이야기를 했어요. 첫째는 이 핸드폰은 공짜입니다. 아무리 많이 통화를 해도 값이 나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이 하면 할수록 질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는 통화에 장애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 가운데 통화의 장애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배터리 충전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 번째는 통화 시 어떤 문제 즉시로 도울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된 것이 하나님께 전화하는 기도하는 핸드폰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기도라고 하는 핸드폰은 남녀노소 빈부귀천 없이 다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들으시고 응답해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핸드폰을 잘 사용하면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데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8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8절의 말씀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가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구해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기도의 핸드폰을 잘 사용하면 찾아내게 되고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위험할 때 긴급 전화번호가 세 자리입니다. 도둑이 들면 어디에 전화합니까? 112. 전화번호를 모를 때는 114. 불이 나면 119. 하나님께 기도할 때 몇 번을 눌러야 될까요? 333번. 몇 번? 333번. 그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예레미야서 33장 3절의 말씀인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의 말씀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과 유다의 멸망을 예고했던 예레미야가 시대 감옥에 갇혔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들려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셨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그 은밀을 내게 보이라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으신 하나님께 크고 은밀한 일로서 만족해 채운다고 말씀하셨어요. 꽁은 날개를 통해서 높이 하늘을 날 수 있는 그런 새입니다. 마음껏 창공을 날 수 있는 새인데 이 새가 급하면 날개를 피지 않고 걸어간답니다. 막 달려가다가 너무 급하면 고개를 그냥 딱 땅속에 쳐박은대요. 왜냐? 내 눈에 안 보이면 나를 쫓아오는 사람이나 나를 잡아먹으려는 동물이 안 보이기 때문에 고개를 쳐박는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럴까요? 급할 때 날개를 펴서 홀 날아가면 될 텐데 급하다고 종종 걸음하다가 결국은 고개를 쳐박아서 안 보면 두려움 없겠지 하지만 결국 잡히고 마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비웃고 있지만 이 꽁과 같지는 않습니까? 위기의 상황 가운데 홀홀 날 수 있는 기도의 날개를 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텐데 오히려 두렵다고 염려, 종종 걸음 내 힘대로 살다가 고개를 쳐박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려울 때 여러분 기도의 날개를 펴보셨습니까? 큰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가장 어려운 지금이야말로 기도할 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기도가 아닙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입니다. 나라 민족이 어려울 때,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사회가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기도하냐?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도하지 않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올바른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응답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올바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문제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따라서 문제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다시 한번, 문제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사람이 사는 건 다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없으면 또 사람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사울왕과 다윗왕의 이야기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사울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 블레셋이 골리앗이라는 큰 장군을 앞세워서 이스라엘 공격이 왔어요. 이 블레셋의 용장이었던 골리앗이 백전노장입니다. 창 하나가 베틀채 같고요, 우렁찬 소리 때문에 산천초목이 벌벌 떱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감히 나갈 수 없습니다. 그때 사울왕 기도 안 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 안 했겠습니까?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기도의 응답이 뭐였냐면 어린 소년 다윗을 보내주었어요. 애기에게 저것이 뭐 하나님의 응답이야 그럴지 모르지만 사울왕이 기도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응답으로 다윗을 보내주게 됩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섭니다. 누가 봐도 정말로 까미 아니지만 다윗이 말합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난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전쟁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너를 오늘 내 손에 붙였느니라. 믿음을 갖고 물맷돌 다섯 가운데 하나를 던져서 골리앗의 이마에 맞추게 되고 쓰러진 골리앗을 향해 나갔다 골리앗 칼로 목을 쳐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의기양양합니다. 함성을 질렀습니다. 도망가는 블레셋 쳐서 물리쳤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고 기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 사울이 가만히 있다 보니까 전쟁에서 이기긴 했는데 사울이 죽은 자는 천천히 다윗이 죽은 자는 만만이로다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울왕도 다 같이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을 상을 주려고 했는데 백성들이 말했던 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말 때문에 속상합니다. 시기와 질투감이 생겼습니다. 감히 왕은 난데 저 따위 꼬마에게 그가 죽인 자는 만만이고 나는 천천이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윗만 없으면 내가 살 것 같다, 다윗만 없으면 내가 더 존경을 받겠다 생각하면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을 찾아가는 겁니다. 나라를 다스려야 될 사울왕이 다윗만 쫓아보니까 결국은 그 뒤에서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다윗만 바라보면서 죽이려 하다 결국은 그가 망하는 빌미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텐데 사울은 그걸 보지 못했어요. 다윗은 어떻습니까? 사울왕이 자기를 죽일 때, 야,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내가 나라를 건졌는데 내가 영광을 받아야 될 텐데 이렇게 쫓겨다냐? 그럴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았어요. 내가 쫓김 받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사울왕을 죽였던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기름 부어 세운 종은 함부로 한 것 아니다. 하나님 손에 맡겼어요. 위기의 순간을 넘고 나서 하나님께 다윗을 위대한 왕으로 복을 받게 만드셨습니다.
차이가 어디 있습니까? 문제만 바라보고 그때 낙심하고 절망하면 죽을 수밖에 없지만은 그 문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고 맡겼더니 함께 은혜를 받고 복을 받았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생길 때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시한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말씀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서 29장 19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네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다시 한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내 삶 속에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있을 때 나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사야서 55장 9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고난이 와서 고난 끝난 줄 알았지만 고난 너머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을 바라봤더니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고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다고 말씀하셨어요. 성경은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 땅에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형들이 얼마나 원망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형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보디발 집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니 형통한 자가 되고요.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갇혔는데 그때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형통한 자가 됩니다. 요셉이 형통한 모습을 보면서 바로 왕이 요셉을 국무총리로 만들었어요. 7년 풍년의 기간 동안에 창고를 짓고 다 곡식을 모아들었다가 흉년이 들었을 때 팔았는데 가나안 땅에도 가뭄이 들어서 가뭄 든이 두해 되던 해에 형들이 애굽 땅의 종으로 이 식량을 사러 왔다가 요셉을 마주치게 되었어요. 국무총리가 되는 요셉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근데 형들을 알아본 요셉이 형들을 테스트해 보는 거예요. 형들이 마음이 변했는가? 옛날 그 마음인가? 보니까 형들의 마음이 옛날의 모습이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내가 당신이 팔았던 동생 요셉입니다 했더니 얼마나 깜짝 놀라겠어요. 이복 형제여서 팔았는데 그가 죽은 줄 알았더니 국무총리가 되고 자기 앞에 섰으니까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죽일 줄 알았습니다. 근데 요셉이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 우리 민족을 건지려고 나를 먼저 당신을 보다 먼저 이곳에 보냈나이다. 형들 미워하지 않고 품었습니다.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 앞에 복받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은 늘 선한 것이 아니라 잘못될 수 있습니다. 우리 뜻은 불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다고 하는 겁니다. 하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 내두시겠어요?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희생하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인데 택한 백성을 어렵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고난 가운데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가운데 누가 피해를 주었습니까? 아이고, 저 사람만 없으면 내가 행복하겠어. 그런 마음 가는가요? 정말 그 사람이 없으면 내 삶이 행복하겠습니까? 사울왕에 있어서 다윗이 없으면 그 나라가 행복할까요? 아니었어요. 나라의 구원자로 다윗을 보내줬는데 백성들이 말했던 사울이 죽은 자는 천천히 다윗이 죽은 자는 만만이라는 말 때문에 상처받아서 오히려 다윗을 죽이려 하다 자기 가문이 아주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서, 교회에서, 가정 속에서 아이고 저것만 없으면 내가 살 것 같다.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정신 차릴 수 있지 않겠어요? 구역을 돌보든 여전도일을 하든 남성기를 하든 권사를 하든 간에 내 마음에 부딪히는 사람이 있을 때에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정신 차리고 더 겸손할 수 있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깨달으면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전에 우리 교회 와서 설교했던 김삼화 목사님 사이 이필삼 목사님 오셔서 간증했던 내용이 있어요. 나는 오랜 시간 걸렸는데도 기억이 남습니다. 김삼화 목사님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장례를 지나게 되는데 입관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끼리 들어가서 입관을 하게 되는데 너무 목사님이 방성대곡한 너무 서럽게 우는 거예요. 이 목사님 생각할 때는 아이고 아버지가 그렇게 핍박하고 어렵게 했는데 왜 저렇게 서럽게 우시나? 뭐가 저렇게 슬플까? 그러면서 너무 하염없이 울리니까 아버님 고정하세요, 진정하세요. 가까스로 입관을 한 다음에 입관예배를 드렸어요. 입관예배 끝난 다음에 이제 목사님 인사 말씀하는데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아버지 내 인생의 최고의 스승이었습니다. 내게 땅을 조금이라도 남겨줬으면 난 그 땅에다가 농사짓는다고 정신 팔렸을 텐데 내 아버지 내게 땅 한 평 나누지 않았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복 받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내 아버지가 내게 칭찬 한마디 해줬더라면 아버지 칭찬받으려고 칭찬받을 일을 했을 텐데 내게 칭찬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칭찬받으려고 저 앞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내 아버지가 내게 격려 한마디만 했으면 얘야 이렇게 해라, 이럴 수도 있다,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한마디 격려를 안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격려받으려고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전친 우리 아버지께서 나의 좋은 스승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핍박하고 어렵게 만들었던 아버지, 땅 한 평 안 남겨주고 칭찬 한마디 안 하고 격려 한마디 안 했던 그 아버지가 온수처럼 생각될 수 있었을 텐데 내 인생의 최고의 스승이었습니다. 그런 마음 가지니까 복을 주지 않겠습니까? 문제가 있지만 문제 바라보고 낙심하고 절망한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자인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했더니 그 문제 때문에 주 앞에 복을 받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 가운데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안에는 언제나 문제도 있고 하나님의 계획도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 하며 축복을 받는 사람은 문제를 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 넘어서 계획하신 하나님 바라보는 가운데 담을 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면 기대해야 될 거 있잖아요. 뭘 기대해야 됩니까? 응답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뭘 기대하라고? 응답하신 하나님을 기대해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를 행하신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응답을 기도 좋은 이유가 뭐냐면 우리 하나님은 창조하신 하나님, 성취하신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기도하면서 정말로 응답을 기다리며 기도하는가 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그냥 습관적으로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기도는 했는데 응답을 기대하지 않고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느 마을에 술집이 생겼어요. 근데 술집이 어디에 생겼냐면 교회 바로 앞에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교회 나오려고 하면 술 먹은 사람들이 앞에서 땡깡 부리고요. 저녁 내내 술집 하다 보니까 새벽 기도 갈 때도 술 먹은 사람 취해가지고 교회 나온 거 방해하고, 그래서 교회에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 술집 망해가지고 교회 앞에 술집이 없어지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는데 점차 점차 술집이 망해져서 없어지게 됐는데, 마치 어떤 사람이 이야기한 것, 당신네 술집 망하게 된 건 교회가 술집 망하라고 기도해서 망하게 된 거라고. 이 말을 듣던 술집 주인이 소송을 냈어요.
교회가 기도해서 우리 술집 가게가 망하게 돼서 소송 배상하라고 소송을 냈어요. 세상에 이런 재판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내용에 대한 판례도 없고 전례도 없는 재판인데 재판장이 심각히 고민하다가 교회 대표자를 불렀어요. 목사님이 갔는지 장로님이 갔는지 모르지만 교회 대표자를 불러서 물었습니다. 교회가 술집이 망하라고 기도해서 술집이 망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한참 생각하던 교회 대표자께서 말씀합니다. 판사님, 우리가 기도하긴 했습니다만 우리가 기도했다고 술집 망하겠습니까? 그렇게 했어요. 그 재판장이 재판을 합니다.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온지 아세요? 술집 주인은 믿음 좋음, 교인은 믿음 없음. 그렇게 끝났어요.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응답을 기대하지 않고 기도하면 믿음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내 작은 심에도 응답하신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 그 믿음을 보고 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말씀합니다. 부르짖으면 함께 응답한다는 믿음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야곱을 죽인 다음에 베드로를 깊은 감옥에 넣었습니다. 군사들이 다 지키고 있습니다. 그때 초대교회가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 집에 모여서 함께 기도합니다. 베드로 살려주세요. 우리 초대교회 수장인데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창고가 열려지게 하고 천사를 통해서 그것을 벗어났어요. 그리고 그 집에 와서 노크를 하게 됩니다. 똑똑똑똑. 누구세요? 하고 로데라고 하는 여자애가 딱 보니 베드로 사도가 온 거요. 문을 미처 다 열지도 않고 가서 베드로 사도가 나오셨다고. 베드로 사도가 오셨다고. 야야, 웃기지 마라. 어떻게 감옥에 있는 분이 살아나오냐. 그랬다는 거예요. 초대교회도 믿음은 있었지만 의심이 같이 공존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기도해 놓고 나서 정말 될까? 그럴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100% 신뢰하면 100% 응답해 주시고요, 50% 신뢰하고 50% 의심하면 50%밖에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주 하시던 말씀 뭡니까? 내 믿음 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어요. 오늘 또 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교회 나올 때 믿음 갖고 나온 분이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반신반의한 사람 반밖에 응답이 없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했는데 이 부르짖으란 말은 뭐냐면 히브리어로 카라라고 하는 말인데 절규하다는 그런 말이에요. 절규하다. 이 말은 쉽게 표현하면 달리는 선수가 있는데 골인점이 앞에 있게 되면 전력을 다해서 온 애정을 다해서 이 골인점을 향해 나가듯이 전력 질주하는 것, 절규하는 모습입니다.
부르짖는다는 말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기도할 때 전력을 다해서 에너지를 다 쏟아서 하는 것이 바로 통성 기도요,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요, 또한 하나님 앞에 외치는 기도라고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10장 46절 이하 보면 여리고성에 거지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날 때부터 소경이었습니다. 구걸하는 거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실 때 사람들이 막 모여서 예수님 따라갑니다. 어느 날 갑자기 처벅처벅 발자국 소리가 많아졌어요. 사람들의 소리가 웅성웅성 들리기 시작합니다. 물어봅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누가 지나갑니까? 나사렛 예수란 분이 바로 네 앞에 지나갔다. 그때 이 거지는 자기의 밥통 깡통 던져버립니다. 저녁에 잘 수 있는 이 겉옷까지 던져내고 부르짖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야, 조용해라, 잠잠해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꾸짖고 조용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외치는 소리에 주님 가득 말끔을 돌리셨어요. 그를 불렀습니다. 내가 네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뭐라 하는지 아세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시로 눈을 뜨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모함, 간절한 마음 갖고 믿음으로 갖고 나가면 지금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믿으실 주님을 축원합니다. 몸부림치는 기도, 많은 사람들이 주위의 사람이 시끄럽다 잠잠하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부르짖는 이 기도에 응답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믿고 간구하면 응답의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태까지 내 힘으로 살려고 발버둥 쳤지만 문제 해결받지 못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십시오. 응답을 기대하며 기도하십시오. 이번 9월 특별 새벽기는 주제가 오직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돈으로도 안 됩니다. 힘으로도 권력으로도 안 됩니다. 그러나 은혜 주시면 모든 문제가 풀려질 줄 믿습니다. 사모하면서 나왔어요. 옷자락만 잡으면 낫겠다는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 주인도 모르는 사이에 옷을 잡는 순간에 그 믿음 따라서 능력이 나갔던 것처럼 오늘도 응답하신 하나님은 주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부르짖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이번 9월 특별기도를 통해 여러분 모든 소원이 응답되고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문제가 풀려지고 함께 영광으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